아내는 단 하루 만에 다섯 번이나 나를 배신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눈물범벅이 된 얼굴로 모든 걸 고백했다. 하지만 나는 그녀가 저지른 짓을 절대로 잊게 두지 않았다. 차갑게 밀어내며 후회라는 단어가 얼마나 잔인한 무게를 지니는지 끝까지 뼈저리게 느끼게 만들었다. 이제는 그녀의 가족들까지 나를 붙잡으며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애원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나는 서른아홉, 평범한 가장이다. 아내는 서른셋, 나와 십삼 년을 함께했고 결혼한 지는 어느덧 십 년. 우리에겐 일곱 살 된 어린 딸이 있다. 아내는 얼마 전 친구들과 함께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다. 나는 전혀 불안하지 않았다. 그녀를 의심할 이유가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늘 믿음을 주었고 어디까지나 바른 삶을 살아왔다고 생각했다. 해외여행도 아니었다. 가까운 제주도, 그것도 친언니와 친구들 몇 명이 동행하는 일정이었다. 그래서 마음 한켠에 의심조차 싹트지 않았다. 그런데 오늘 아침 뜻밖의 전화가 걸려왔다. 여행 중 안부를 전하는 평범한 통화라고 여겼다. 하지만 전화를 받자마자 들려온 건 흐느낌뿐이었다. 몇 번이고 달래야 겨우 입을 연 아내는 어젯밤 낯선 남자와 함께 있었다고 털어놓았다. 처음엔 단순한 대화였고 가벼운 농담과 춤 정도로 끝날 줄 알았다고 했다. 그러나 분위기는 점점 흐려지고 경계는 무너졌다. 자연스레 이어진 스킨십, 예상치 못한 키스, 그리고 결국 호텔방으로 향하게 된 일련의 과정들을 눈물로 토해냈다. 그녀는 억지로 강요당한 게 아니었다고 했다. 멈춰야겠다고 말하면 상대는 즉시 물러섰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다시 그를 원하게 되었다고. 그래서 결국 다섯 번이나 몸을 섞고 새벽녘에야 겨우 끝낼 수 있었다고 고백했다. 상대는 아내보다 열 살이나 어린 아직 이십 대 후반의 남자였다. 그 앞에서 아내는 심지어 이혼 준비 중이라는 뻔뻔한 거짓말까지 늘어놓았다. 이유를 묻자 그저 내가 아직 매력적인지 확인하고 싶었다는 황당한 답변뿐이었다. 그날 이후 나는 아내를 떠나고 싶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는 울며 매달렸다. 부부 상담을 받자고 애원했고 앞으로는 절대 혼자 외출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으며 술도 완전히 끊겠다고 했다. 그러나 내 대답은 단호했다. 나는 기회를 단 한 번만 주는 사람이지 두 번은 없다. 그렇게 말한 뒤 오전 열 시 이후로는 아내의 연락을 전부 무시했다. 그러자 그녀의 언니와 친구들까지 나서서 나를 설득하려 했다. 그러나 그들조차 어젯밤 그녀가 다른 남자와 호텔에 함께 있었다는 사실은 알지 못했다. 그저 대화만 나누는 줄 알았고 별다른 의심은 하지 않았다고 했다. 결국 나는 모두가 나를 제발 혼자 두었으면 좋겠다는 심정에 사로잡혔다.
어머니께 사실을 털어놓자 어머니는 손녀를 생각하라며 아내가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다고 말했다. 숨기지 않고 곧바로 고백했다는 점, 오래 끌어온 불륜이 아니라는 점에서 그나마 다행이라는 말까지 하셨다. 하지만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오히려 더 미쳐버릴 것 같았다. 내가 그녀를 절대 용서할 마음조차 품지 않는 것이 잘못된 걸까? 곧 집으로 돌아올 아내가 눈물로 매달릴 때, 딸을 앞세워 다시 가족으로 묶어두려 할 때, 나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가? 분명 용서는 가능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용서가 곧 다시 함께 살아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단 하나였다. 아내가 저지른 일을 없는 듯 덮고 다시 살라는 강요만큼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사실이다. 용서는 가능하다. 하지만 용서가 곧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결국 이 문제는 단순하면서도 명백한 선택의 문제였다. 누군가 경계를 넘어섰다면 남은 쪽은 떠날 자격이 충분히 있다. 잊어라라는 말은 그녀가 저지르기 전의 모습을 기억하라는 뜻이 아니라 이제는 그 사람은 사라졌으니 다시는 되돌릴 수 없다는 선언이었다. 내가 사랑했던 아내는 배신하지 않았다. 그러나 지금 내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더 이상 그때의 아내가 아니다. 신뢰는 산산이 부서졌다. 틀린 것은 내가 아니라는 사실만큼은 분명하다. 누군가는 부부 상담으로 문제를 봉합하려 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달랐다. 세 시간 동안 이어진 배신이라니 그녀 스스로 그게 잘못임을 알면서도 멈추지 않았다는 뜻이다. 그건 선택이었고 의도된 반복이었다. 그래서 더 끔찍하게 느껴졌다. 그녀가 잠시 멈췄다가 다시 이어간 건 순간순간마다 고민의 흔적이었다. 그러나 결국 그녀는 여러 번 같은 길을 걸었다. 아내는 하루 동안 나를 진정시킬 시간을 준 뒤 집으로 돌아왔다. 나는 이해할 수 없는 요구를 내뱉었다. 그 남자를 보고 싶다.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스스로도 알 수 없었다. 아마 내 마음을 더 잔인하게 짓밟고 싶었던 걸지도 모른다. 문제는 그 남자의 외모였다. 영화 속 주인공 같은 얼굴, 모델 같은 체격. 순간 나는 내 삶 전체가 비웃음을 당하는 듯한 기분에 휩싸였다. 물론 아내는 원래도 아름다웠다. 반듯한 치아, 규칙적인 운동으로 다져진 몸매, 어디에 내놓아도 부족함이 없는 모습. 나는 그저 평범한 한국 남자였다. 뚱뚱하지는 않았지만 전형적인 아빠 체형. 유일한 위안이라면 풍성한 머리숱 정도일까. 그럼에도 늘 생각했다. 이렇게 완벽한 아내와 함께하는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그녀는 뛰어난 아내였고 좋은 엄마였으며 재치 있고 똑똑한 여성이었다.
나는 그녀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을 털어놓으라고 요구했다. 혹시라도 거짓이 섞여 있지는 않은지, 이야기의 앞뒤가 맞는지 확인하고 싶었다. 그녀는 바에서 혼자 술을 마시다 우연히 그 남자와 눈이 마주쳤다고 했다. 장난스레 어디서 나타난 거예요? 라고 말을 걸었고 남자가 무슨 뜻이에요? 라고 답했다고 했다. 아내는 오늘 밤 처음으로 제대로 잘생긴 남자를 본 것 같아서요 라며 웃었다. 그렇게 대화는 시작됐다. 남자가 그녀의 반지를 보고 남편 있어요? 라고 물었을 때 아내는 이혼을 준비 중이라는 거짓말을 했다. 그러자 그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상관없어라고 대답했다고 한다. 나는 혹시 술에 약이라도 타지 않았냐고 물었다. 그녀는 그럴 리 없다. 그냥 칵테일 몇 잔뿐이었다고 잘라 말했다. 하지만 곧 소주와 막걸리를 잇따라 마셨다고 실토했다. 제주도의 리조트는 주말마다 성인 전용 파티가 열린다. 가족 여행객이 주를 이루지만 특정 기간에는 전혀 다른 분위기가 펼쳐진다. 화려한 옷차림, 디제이 공연, 새벽까지 이어지는 음악과 춤, 클럽과 라운지가 동시에 열려 도시의 밤처럼 요란해진다. 아내는 친구들과 있다가 그 남자와 사라졌다. 친구들에게는 피곤해서 먼저 방에 가라는 메시지만 남겼고 숙소는 걸어서 삼 분 거리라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다. 언니와 함께 방을 쓰기로 했지만 그날은 다른 친구들의 방에서 술을 마시다 사라졌다. 결국 새벽 여섯 시 언니가 돌아오기 전 그 남자를 내보냈다고 했다. 나는 마지막으로 물었다. 몇 번이나 있었냐? 그녀는 얼굴을 들지 못한 채 대답했다. 네댓 번 각각 오래 길게. 애써 둘러대는 말투였지만 내 귀에는 차라리 숫자로 박혀버렸다. 그녀는 애초에 그런 의도를 가진 게 아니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결국 남자의 말에 끌렸고 처음에는 가벼운 스킨십이라 믿었지만 시간이 지나도 끝나지 않자 스스로 선을 넘어섰다고 토로했다. 그 순간 나는 다시금 확신했다. 이건 실수가 아니라 의지적 선택이었다는 사실을. 아내는 대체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다고 했다. 그래서 한 번은 멈췄다. 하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못했다. 술잔은 계속 오갔고 서로의 팔은 다시금 얽혀들었다. 잠깐의 멈춤 뒤에 다시 타오르는 불씨처럼 몇 분의 공백을 거쳐 다섯 차례나 같은 행위가 반복되었다. 나는 그녀에게 물었다. 도대체 왜 그런 짓을 했느냐고. 그녀는 목소리를 떨며 고백했다. 서른이 넘으면서 외모에 대한 불안이 심해졌다고. 거울 속에 새로 늘어난 주름이 보일 때마다 가슴이 무너졌고 서서히 늙어간다는 사실이 두렵고 견디기 힘들었다고 했다. 그런데 그 남자와 대화를 나누며 마치 다시 젊음을 되찾은 듯한 착각에 빠졌고 그 순간부터 그 기분에 집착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더구나 그 남자 옆에는 다른 여자가 있었다.
아내가 보기엔 젊었을 때의 자기 모습을 빼닮은 여자였다. 그런데 그 남자가 갑자기 저기 우리 쳐다보는 저 여자 사실 나한테 관심 있는 것 같아. 근데 뭐 신경 안 써. 라며 농담을 건넸다는 것이다. 그 말은 기묘한 자극이 되었고 곧 젊은 여자는 테이블을 발로 차며 남자의 술잔을 엎어버리고는 자리를 떠나버렸다. 그 순간 아내는 황당하게도 내가 저 젊은 여자보다 선택받았구나라는 착각에 도취되었다. 그 왜곡된 쾌감이 결국 두 사람의 키스로 이어졌다고 했다. 나는 또다시 물었다. 왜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다 털어놓는 거냐고. 아내는 그 아침 내가 딸과 함께 피자를 먹으며 찍은 사진을 보내온 걸 보고 무너졌다고 했다. 화면 속에서 딸이 해맑게 웃고 있었고 그 순간 죄책감이 폭풍처럼 몰려와 방 안에서 엉엉 울어버렸다. 울음소리에 언니가 깼고 너 정말 제정신이야? 라며 쏘아붙였다. 위로는커녕 분노만 남긴 채 방을 박차고 나갔고 결국 아내는 감당할 수 없어 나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고 했다. 나는 차갑게 말했다. 당분간 집을 떠나라. 지금 그녀는 친정집에서 머물고 있다. 아내는 발버둥 치듯 매달렸다. 제발 나가지 않게 해달라고. 하지만 나는 단호했다. 주름이 생긴 게 슬펐다고 우리 가정을 짓밟은 사람이 이제 와서 뭘 바라는데. 최소한의 책임은 져야 하지 않겠어. 그렇게 말하며 그녀를 밀어냈다. 그 와중에도 어머니는 여전히 내게 말했다. 용서하는 게 옳다고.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지 꼭 일 년 외로운 어머니 곁에 아내가 자주 함께하며 시간을 보냈던 건 사실이었다. 그래서 어머니는 아내를 더욱 안쓰럽게 여기고 있었다. 하지만 내 귀에는 그 말조차 잔인한 조롱처럼 들렸다. 나는 직장 때문에 자주 어머니를 찾아뵙지 못했다. 반면 아내는 네일 아티스트로 개인 샵을 운영하면서 비교적 여유가 있었고 그 시간을 활용해 어머니와 자주 만났다. 머리를 손질해드리거나 함께 쇼핑을 다니며 홀로 계신 어머니의 외로움을 덜어주려 애썼다. 그래서 어머니는 아내를 단순한 며느리가 아니라 친딸처럼 여겼다. 지금은 분노가 크시지만 여전히 그래도 가정을 지켜야 하지 않겠니라고 말씀하신다. 그런 어머니의 말이 오히려 내 가슴을 더 무겁게 짓눌렀다. 딸은 아직 아무것도 모른다. 아내가 집에 들어왔다 나갈 때는 이미 곤히 잠든 뒤였으니 그저 엄마가 여행 중이라고만 생각할 것이다. 나는 그 순진한 얼굴을 볼 때마다 가슴이 조여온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여전히 답을 찾지 못했다. 머릿속이 뒤엉켜 정신을 붙잡을 수조차 없었다. 혼란 속에서 나는 원래 요리를 좋아하던 습관을 떠올렸다. 연애 시절부터 내가 자취방에서 요리를 맡았고 결혼 후에도 자연스럽게 집안의 주방은 내 몫이 되었다. 아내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다. 오히려 내가 손이 불편해 채소를 잘게 썰지 못한다는 걸 알았기에 어머니가 대신 손질해 주시는 걸 더 편해했다. 문제는 그 이후였다. 아내의 오빠가 집에 얹혀 살기 시작한 것이다.
벌써 한 달째였다. 그는 일할 생각조차 없는 사람이었다. 내가 아내와 함께한 지난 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진 적이 없었다. 친부모조차 그를 더 이상 받아주지 못했고 결국 우리 집만이 마지막 기댈 곳이었다. 그는 집안일도 하지 않았다. 하루 종일 누워있거나 게임만 했다. 사실상 우리가 떠안은 짐이었다. 그런 상황에서 어머니가 집에 오셔서 손질한 채소를 내게 건네셨다. 그것을 본 순간 아내의 오빠가 갑자기 분노를 터뜨렸다. 그날 아침 내가 아내와 함께 그에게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취직 좀 해라라고 말했었다. 그 말이 그의 자존심을 건드린 걸까? 그는 나를 향해 위선자라고 비난했다. 자기더러 독립하라고 강요하면서 정작 나는 어머니에게 채소까지 손질해달라 부탁한다는 것이었다. 어머니가 집으로 돌아간 후에도 그는 멈추지 않았다. 너 아직도 엄마한테 기대서 사냐? 마마보이처럼 굴지 마. 그 말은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모욕이었다. 내게 채소 손질은 신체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고 어머니는 단순히 아들을 돕고 싶었던 것뿐이었다. 그걸 들먹이며 비난할 자격은 그에게 없었다. 결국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이제 우리 집에서 더는 지낼 수 없어. 나가라. 아내는 크게 화를 냈다. 왜 자기 의견도 묻지 않고 혼자 결정했느냐며 싸움을 걸었다. 결국 그녀는 오빠와 함께 집을 나가버렸다. 그 후로는 악몽 같았다. 그녀의 가족들이 줄줄이 나를 비난하는 메시지를 보내왔다. 넌 아직도 엄마 치마폭에 매달린 놈이다. 이제 좀 혼자 채소 썰면서 살아봐라. 아내도 내 전화를 받지 않았다. 나는 잘못한 걸까? 솔직히 말하면 집안일도 하지 않고 일할 의지도 없는 사람이 우리 집에서 더 이상 지내지 못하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단순히 손으로 채소를 썰지 못할 뿐이지 충분히 독립적으로 살아왔다. 그는 나와는 전혀 달랐다. 부모에게조차 외면당한 게으름의 화신과 같은 존재였다. 나는 진심으로 고민했다. 정말 내가 잘못된 걸까? 사실 아내가 집안일을 도맡는 것도 아니었다. 그녀는 파트타임으로 프런트 일을 했지만 집안일은 내가 먼저 요구해야만 했다. 심지어 빨래조차 자기 옷만 챙기고 내 옷은 그대로 두곤 했다. 그 사실들이 하나하나 떠오를 때마다 내 판단이 틀리지 않았음을 스스로 되새길 수밖에 없었다. 생활비는 일부 내가 부담했지만 소득 차이가 컸기에 정확히 오천오십으로 나누지는 않았다. 집 유지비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았다. 사실 이것은 아버지의 조언 때문이었다. 혹시라도 나중에 헤어지게 되면 집 비용을 같이 부담했다는 이유로 내 집을 가져가려고 할 수도 있어. 절대 집 관련 돈은 받지 마라. 그때는 괜한 걱정이라 생각했지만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 정말 현명한 조언이었다. 여자친구 가족을 집에 들인 게 내 인생 최대의 실수였다. 성인 여자라고 믿었더니 철없는 십 대 같잖아 라는 말이 귀에 맴돌았다. 형님이 원래 백수인 걸 알았으면서 왜 같이 살게 해줬어 라는 친구의 지적도 떠올랐다. 사실 나도 알고 있었다.
여자친구의 형님이 백수라는 사실을. 하지만 여자친구는 내게 이렇게 말했다. 오빠, 이번엔 진짜 정신 차리고 일하려고 해. 며칠만 신세 지는 거니까 가족이니까 도와주자. 나는 그 말을 믿었다. 멍청하게도 그때 눈치챘어야 했다. 처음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나는 원래 요리를 좋아했기에 혼자서도 버틸 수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짜증이 조금씩 쌓였다. 아무리 그래도 최소한 요리 재료 준비 정도는 같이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날마다 들었다. 내 동생도 예전엔 나는 요리 못해 라고 말하곤 했지만 가족 모임이 있으면 결국 부엌에 나서곤 했다. 그런데 여자친구는 달랐다. 요리에 관심조차 없었고 내가 도울 게 있냐? 라는 말도 한 번도 꺼낸 적이 없었다. 이제는 후련하다. 여자친구와 형님이 우리 집에서 더 이상 살지 않게 된 게 속이 시원할 정도다. 다시는 들이지 않을 것이다. 여자친구는 오늘 오후 짐을 가지러 왔다. 솔직히 말해 아무런 감정도 들지 않았다. 이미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 충분히 보았고 미련 없이 떠나보낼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녀는 떠나면서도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다. 오히려 모든 책임을 내게 돌리며 내가 문제야 라는 식으로 말하고 사과 한마디 없이 집을 나갔다. 알고 보니 토요일 밤에 그녀가 에스엔에스에 나를 비방하는 글을 올렸다고 했다. 나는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아서 몰랐지만 스물여덟 살 여동생이 그 글을 발견해 캡처해 보냈다. 얘는 마마보이에다가 엄마 치마폭에서 못 벗어나는 한심한 놈이다. 여동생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난 저 여자 절대 못 믿겠다라고 말했고 삼촌에게까지 연락했다. 삼촌은 즉시 집으로 와서 문을 새로 교체해 주었다. 그걸 본 여자친구는 화를 내며 물었다. 너네 설마 나 못 믿는 거야? 나는 잠시 머뭇거렸고 그때 삼촌이 아주 시원하게 대신 답했다. 어, 못 믿어. 여자친구가 떠난 후 삼촌은 나를 바라보며 웃었다. 야, 이제야 알았냐? 우리 가족 중에서 저 여자 좋아한 사람 아무도 없었다. 다들 그냥 내가 좋아하니까 조용히 있었던 거야. 그제야 알았다. 여자친구와 여동생의 사이가 오래전부터 최악이었다는 것을. 여동생은 몇 번이고 그 여자 이상하다라고 경고했지만 나는 귀담아 듣지 않았다. 사랑에 눈이 멀어보지 못했던 것이다. 여동생은 내게 한 장의 메모를 건넸다. 오빠, 이 번호 저장해. 내 친구 제니야. 오빠한테 연락 기다리고 있대. 이번이 마지막이야. 더 이상 친구 소개 안 해준다. 그 말 속에는 애증과 동시에 미묘한 안도감이 섞여 있었다. 이제 모든 게 끝났다는 사실을 나 자신조차도 조금씩 받아들이고 있었다. 사실 나는 젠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
그녀는 내 여동생의 친구였고 언제 만나도 성실하고 따뜻한 사람이었다. 현재는 호텔 셰프로 일하며 바쁜 와중에도 필요하면 장 볼 때 같이 가줄게 라며 스스럼없이 도와주겠다는 말을 건네던 사람이었다. 여자친구와의 관계를 완전히 끝냈고 문까지 새로 교체한 지금 드디어 올바른 인연을 맺을 가능성이 눈앞에 놓여 있었다. 나는 예전부터 태아 성별 공개 파티에는 반대해왔다. 아들이든 딸이든 가족에게 알릴 때도 내 입장은 변하지 않았다. 아이의 존재 자체를 축복하는 베이비 샤워가 훨씬 의미 있다고 늘 강조해왔다. 하지만 아버지의 여자친구는 아직도 생각 안 바뀌었어 라며 실망스러운 얼굴을 드러냈다. 그때부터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며칠 뒤 그녀가 전화를 걸어왔다. 집에서 차 한잔하면서 얘기하자 나는 별 생각 없이 응했다. 편안한 대화의 자리일 거라 여겼다. 그러나 아버지는 출장 중이었고 집에 들어서는 순간 내 앞에 펼쳐진 광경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었다. 열 명이 넘는 사람들이 숨어 있다가 튀어나오며 환호성을 질렀다. 집 안은 분홍색과 파란색 풍선, 현수막, 케이크로 가득 꾸며져 있었다. 아버지의 여자친구는 들뜬 목소리로 외쳤다. 서프라이즈. 내가 이미 아들이라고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축하해주고 싶었어. 나는 얼어붙었다. 분명 원하지 않는다고 말했는데도 그녀는 독단적으로 케이크를 주문하고 집을 장식하고 사람들을 초대한 것이다. 더 기막힌 건 그 자리에 내가 껄끄러워하는 그녀의 엄마, 그녀의 친구들, 시어머니, 그리고 내 친구들까지 있었다는 사실이다. 나중에서야 알았다. 그들이 내가 원해서 준비된 자리라고 믿었다는 걸. 아버지의 여자친구가 얘가 마음을 바꿔서 결국 파티를 하기로 했어 라고 거짓말을 한 것이다. 나는 현관에 그대로 서서 주변을 한 바퀴 둘러보고 차갑게 말했다. 아들입니다. 이제 다들 돌아가세요. 그리고 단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고 집을 나섰다. 몇 시간 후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다. 격앙된 목소리였다. 내가 파티를 엉망으로 만들었어. 그녀가 정성을 다했는데 최소한 감사하는 말은 했어야지. 아버지는 여자친구가 돈과 시간을 들인 만큼 내가 예의를 보여야 한다고 주장했다. 너 때문에 그녀는 하루 종일 울고 있다. 나는 차분히 설명했다. 애초부터 난 이런 파티를 원하지 않았어. 그러니 고마워할 이유도 없지. 그러나 돌아온 반응은 싸늘했다. 그래도 한 시간만 참았으면 됐잖아. 케이크는 자르고 가지. 결국 나는 파티를 망친 사람이 되어 있었다. 하지만 내 글을 본 수많은 사람들은 전혀 다른 말을 해주었다. 젠더 리빌 파티를 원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강제로 한 거면 잘못은 너에게 있지 않아.
내 아버지 여자친구, 정말 무례한 사람이네. 나는 평생 부탁을 거절 못하는 성격으로 살아왔다. 부모님의 이혼 이후 언제나 참고 버티며 이번만큼은 넘어가야 하나 스스로를 설득하려 했다. 그러나 댓글을 읽으며 깨달았다. 이번에는 내 입장을 지켜낸 게 옳았다는 것을. 며칠 후 나는 약혼자와 함께 아버지와 그의 여자친구를 초대했다. 마지막 대화를 하기 위해서였다. 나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 정말 화가 난다. 하지만 조용히 해결하고 싶다. 그러나 대화는 곧 싸움으로 변했다. 아버지는 내 입장을 이해한다면서도 끝내 그래도 내가 여자친구에게 사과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다. 그녀는 처음에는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듣고 있었지만 스무 분쯤 지나자 눈물을 터뜨렸다. 난 널 생각해서 한 거야. 내가 임신하면 나도 이런 파티를 원할 것 같아서 준비한 거라고. 그녀는 틱톡에서 본 gender reveal 영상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나도 틀림없이 좋아할 거라고 믿었다고 했다. 내가 왜 그토록 기분 나빠했는지 이해조차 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뜻밖에도 가장 먼저 화를 낸 건 약혼자였다. 그는 늘 차분하고 조용한 사람이었지만 이번만큼은 참지 않았다. 이건 제 파티가 아니라 당신이 하고 싶었던 파티잖아요. 내가 원하지 않는다고 수도 없이 말했는데 억지로 몰아붙인 거잖아요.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그 순간 나는 스스로도 다시금 확신했다. 기습적인 성별 공개 파티에서 벗어날 정당한 권리가 나에게 있었다는 것을. 싸움은 길게 이어지지 않았다. 막바지에 이르러 아버지가 물었다. 그래도 그냥 잠깐이라도 맞춰줬으면 안 됐냐? 나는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난 단순히 아버지 여자친구와 차분히 얘기하면서 한 시간쯤 보내려고 왔어. 그런데 갑자기 낯선 사람들 틈에서 오후 내내 내 아이 성별을 두고 떠들게 될 줄은 몰랐지. 나는 누군가를 불쾌하게 만들 생각은 추호도 없었다. 그러나 그 자리를 벗어나야만 했다. 아버지는 더 이상 반박하지 못했다. 그 후 나는 댓글에서 받은 조언을 따르기로 했다. 첫째, 아버지의 여자친구가 시어머니와 내 친구들에게 거짓말한 것에 대해 반드시 사과해야 한다. 결국 그녀는 사과했고 모두가 그것을 확인했다. 둘째, 아버지와 그녀는 내가 출산할 때 병원에 올 수 없다. 아버지는 손자의 탄생을 누구보다 기대했지만 이 결정만큼은 양보하지 않았다. 다음날 아버지는 전화를 걸어 모든 것에 대해 사과했다. 나는 아버지를 용서했다. 하지만 그녀에게서의 사과는 원하지 않았다. 더 이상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고 싶지 않았다. 내 인생은 이미 충분히 복잡했고 곧 아들이 태어날 테니까. 그리고 마침내 나는 엄마가 되었다. 아들은 십일월에 태어나 지금 세 달이 넘었다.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사랑스럽고 완벽한 아이였다.
아버지와 그의 여자친구의 소식은 한 달 전 들려왔다. 둘은 이미 헤어졌다. 서로 다른 곳에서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는 얘기도 흘러나왔지만 나는 더 이상 궁금하지 않았다. 관심조차 두지 않았다. 마지막으로 들은 건 그녀가 내 아들의 이름을 집요하게 알아내려 했다는 것이다. 이름이 들어간 선물을 준비하고 싶다는 핑계를 대며 몇 주 동안 주변을 붙잡고 물어봤다고 했다. 그러나 결국 알아내지 못했고 끝내 포기했다. 나는 그녀를 베이비샤워에 초대하지 않았다. 솔직히 누군가는 그게 옳지 않은 선택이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미 그녀는 감당하기 힘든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다. 무엇보다 베이비샤워는 내 어머니가 마련해준 자리였다. 그녀가 끼어들 이유는 어디에도 없었다. 약혼자와 나는 아버지 그리고 그의 여자친구와 함께 저녁 자리를 가졌다. 다행히 이번에는 꽤 차분한 분위기였다. 그녀는 이전에 이름이 새겨진 선물을 준비하겠다던 집착을 내려놓고 대신 기저귀를 건넸다. 이상하게도 그것이 내가 받을 수 있는 가장 진심 어린 선물처럼 느껴졌다. 출산은 큰 문제 없이 지나갔다. 나는 영상통화를 통해 처음으로 아들에게 할아버지를 소개했다. 아버지는 약속을 지켰고 병원에 오지 않았다. 하지만 뒤늦게 들은 얘기로는 그의 여자친구가 끝까지 병원 방문을 설득했다고 한다. 출산 후 일주일이 지나서야 아버지와 그녀가 아기를 보러 왔다. 문제는 그때였다. 마침 그녀의 어머니가 우리 집에 머무르고 있었고 나는 괜한 배려심에 그녀까지 함께 오도록 허락했다. 그러나 그것은 최악의 선택이었다. 그녀의 어머니는 방문 내내 불평만 늘어놓았다. 제왕절개했다며? 그럼 엄청 쉬웠겠네. 그리고는 자연분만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구구절절 자신의 경험을 늘어놓았다. 나는 입술을 깨물고 있었지만 결국 먼저 폭발한 건 아버지였다. 방문이 끝난 뒤 아버지는 여자친구와 크게 다퉜다. 내가 처음으로 손자를 만나는 자리였는데 내 엄마 때문에 망쳤어. 그 이후로 두 사람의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이 기울기 시작했다. 연말은 조용히 흘러갔다. 그리고 새해가 막 시작된 일월, 결국 두 사람은 헤어졌다. 나는 자세한 내막까지 알 필요도 알고 싶은 마음도 없었다. 며칠 뒤 아버지의 전 여자친구에게서 문자가 도착했다. 임신 중에 스트레스 줘서 미안해. 그녀와 나는 마지막으로 간단한 인사를 나눴다. 서로 잘 지내자. 그것이 끝이었다. 솔직히 이제 두 사람은 각자 새로운 상대와 얽혀 살겠지. 그게 바람이든 아니든 더 이상 내 관심사는 아니었다. 이번 일을 통해 가족이라는 이름이 때로는 얼마나 엉망일 수 있는지, 얼마나 쉽게 깨져버릴 수 있는지 뼈저리게 배웠다. 그러나 나는 다짐했다.
내 아이만큼은 이런 어지러운 환경으로부터 지켜내겠다고. 그 아이는 내 삶의 전부이며 가장 확실한 이유였다. 결혼식까지는 아직 일 년 넘게 남았다. 그 시간 동안 나는 더 이상 소란에 휘말리지 않고 오직 아이와 약혼자와 함께한 조용한 행복을 누릴 것이다.